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방 사 년대 학생이 공부계획 세웠다고 봐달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얘기도 같이 공유도 할 겸 이렇게 보냈습, 이게 이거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은 제가 다 읽어드리긴 좀 그렇고 전 다 읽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멈추시면서 보세요. 음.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약간 다룰 줄 아는 수준입니다. 이런 표현이 되게 이상하거든요. 사실 스튜디오를 다룬다 안 다룬다? 그 안드로이드 제대로 짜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툴을 툴을 다룬다 안 다룬다라고 표현을 잘 안 하거든 일반적으로. 그래서 저런 표현에서부터 아직 잘 모르는구나 이게 많이 보이고요. 제가 봤을 때는 C 언어 자바 정도 그냥 하는 친구 같아요. 일단 뭐 제 혼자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고 멈추셔서 이제 그래서 핵심은 이거예요. 이제 온라인 무료 강의랑 그리고 독학을 할 건데 온라인 무료 강의랑 이제 유료 강의를 좀 섞어서 하려고 플랜을 세워놨더라고요. 그래서 플랜이 대략 이렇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여러 업체들도 하고 이제 무료 강의도 온라인 무료 강의도 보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저는 그 업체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관심도 없기 때문에 이제 이런 플랜에 대해서 요거는 이제 팀노바 홈페이지랑 상당히 유사해요. 그리고 근데 할 거면은 이 부분도 피에이치피로 하지 노드제이에스로 하냐? 이거는 분명히 이제 다른 요새 웹 개발 트렌드는 뭐나요? 역시 노드제이에스가 대세죠? 막 이런, 이런 거 본 것 같아. 노드제이에스 훌륭하지. 훌륭한데 다양한 언어를 해볼 필요가 있긴 있죠. 어. 팀노바가 피에이치피를 좋아하는 이유가 피에이치피를 잘 알기도 하는데 피에이치피가 초보자들한테 공부하기 괜찮아요. 직관적이라서 언어가 되게 쉬워요. 상대적으로 파이썬 못지않게 쉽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하는 거지. 어, 근데 언어나 도구를 복잡한 걸 쓴다고 막 대단한 건 아니거든 사실은. 그래서 그 그냥 그걸 뭘 만들었냐가 중요한 거지. 그래서 트위터도 피에이치피로 만들고 페이스북도 그 피에이치피로 만들고 그리고 네이버도 피에이치피로 만들고 다 그랬는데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실은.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나중에 엄청나게 이렇게 고도화 됐을 때는 언어를 복합적으로 쓸 수는 있는데 아직 뭐 그 정도 수준도 안 갔는데, 그러니까 피에이치피가 퍼포먼스 좋은 부분이 있고 뭐 노드제이에스가 퍼포먼스 좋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, 이렇게 섞어서 쓰는 회사도 많고 어떤 한 언어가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도 다양한 아이티 회사들이 그냥 각자 자기 언어를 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써도 사실은 거의 무방해요. 그래서 언어 가지고 너무 이 차이를 두고 최근에도 어떤 C 언어 맹신자가 와가지고 막 시비를 걸리려 그냥 바로 차단했는데 좀 이상한 사람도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생각보다 C 언어는 가장 완벽한 언어 막 이렇게 지금 이 시대에 그렇게 점유율 떨어지고 있는 시대에 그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. 옛날엔 C 언어 대세였지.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주 사용하는 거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거든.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일단 플랜이 좀 여기까지는 구체화가 돼 있어. 팀노바를 많이 참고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바꿀 정도 노드제이에스에게 본인이 흥미가 있었나 보지. 그리고 나름대로 뭐 몽고디비 빅데이터는 몽고디비죠 이러면서 막 대충대충 이제 한 것 같아. 근데 잘 이해도가 없는 상태에서 커리큘럼을 구성한 것 같아요, 스스로. 근데 나름대로 저게 최선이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뭐 잘 모르는 친구들 입장에서. 근데 여기서는 되게 추상적이 됐고 여기서부터도 이제 추상의 끝이, 여기서부터 별로 안 알아본 거야. <laughs> 그냥 혼자 소설 쓰는 거예요. 본인이 그랬다는 게 아니고. 그래서 별로 안 알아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빅데이터 인공지능 그냥, 그냥 뻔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. 데이터 마이닝 뭐 이런 거 얘기하고. 아, 뉴런 같은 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인간 뇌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하고, 어? 인공지능의 역사. <laughs> 그 기술명 하나하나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써있는데 여기서는 안 써있잖아. 이상하죠. 팀노바 홈페이지 보고 전형적으로 딱 하는 느낌인데, 그러니까 하는 건 좋아요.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제가 봤을 때 좀 이제 본인이 이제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좀 헤비해 보인다. 그래서 이거를 본인이 다 소화할 수 있을까? 그게 좀 그래요. 그러니까 능숙한 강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게 그 하기가 좀 힘든 건 사실이거든요. 근데 본인이 의지가 있으면 하겠죠. 근데 이제 서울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하루에 잠을 여섯 시간 자는 시간 외에 공부만 하시면 됩니다. 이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. 난 그렇게 보이긴 해요, 사실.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다. 이게 저의 이제 코멘트고, 어, 그리고 기술이 이제 주의사항은 기술이 생겼을 때 어떤 기술 다룰 때 이거 왜 생겼는지 역추적 기법을 제가 최근 영상에서 얘기한 게 있어요. 내가 일단 짜보고 그 다음에 역추적으로 해석을 하는 그런 역추적으로 공부하는 기법들을 활용을 해서 좀 해보는 게 그나마 낫겠다. 이게 어디 있는지 안 알려줄 거 알아서 찾으세요. 최근 영상이야. 내가 일일이 그것까지 알려주면서 어, 내, 내 제대로 된 유튜브, 유튜브 구독자도 아닌데, 어? 내가 일일이 떠먹여줘야겠어? 하나하나 다 봐. <laughs> 농담이에요. 어, 어쨌든 그게 좀 있어 보여서 좀 현실적으로 다듬을 필요가 있는데 일단 시작부터 하세요. 시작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좀 헤비해 보인다. 그리고 기술 시작할 때 이거 왜 있는 거지? 이런 생각 꼭 정리하고 가셔야 장기적으로 이제 내 머릿속에서 이제 저장해 놓고 쓸 수 있습니다. 이제 여기까지 답변 드리고 하나 더 볼게요. 어, 이분 같은 경우도 이분은 뭔가 이렇게 뭔가 글씨 하나하나가 모자이크 같은데 이렇게 뭐 하나하나 떼서 붙인 것처럼 폰트가 완전 들쭉날쭉합니다. 듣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무튼 뭐 이제 메모장에서 왔, 왔다 갔다 막 붙여 넣고 막 이러다 보면 이렇게 될 때 있어요. 아무튼 이제 한번 다 읽어보시고 어, 나름대로 사연이 있습니다. 이렇게 빡센 거 계속 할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들었고 계속 고민하셨다고 합니다. 수강료를 모으고 계시고 그래서 한 요 정도 본론으로 메일을 드리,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어. 병역 문제를 앞둔 상황에서 앞으로 계획에 대해 상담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제 상황은 이천십팔 년 사 급 보충역 판정 받은 상태. 아이티 병특 쪽으로 이 년간 일하면서 경험 늘린 것도 좋겠다 판단. 그리고 정보처리 기능사 자격증 필요. 기능사는 쉬워요. 근데 어. 아이티 병역특례 병역 의무를 완수하고 다시 팀노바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보통은 두 개 병행을 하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있었는데 되게 좋은 건 알아요. 기찬 파트장이 병특이랑 같이 했거든요. 병특이랑 같이 했어요. 그래서 그 기찬 파트장이 이거는 좀 잘 알 텐데 좀 많이 빡셀 거예요. 그럼 물론 이제 감안을 해서 교육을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기준은 거의 동일해서 기준을 지켜줘야만 되죠. 음, 내년쯤에는 꼭 병역 의무를 시작한다. 자격증 따는 거 막 그런 걸로 어느 정도 그 연장은 할 수는 있어요. 시험으로. 그래서 그 연장을 하는 걸 좀 찾아보시고 팀노바 끝나고 병특 가는 걸 추천을 해요. 실제 어, 병, 팀노바에서 병특으로 간 친구들 되게 많아서 근데 다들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갔거든요. 최근 간 친구도 그랬고. 그래서 이런 병역특례 보충역으로 가는 경우에는 좋은 조건으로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. 보통 군인인데 연봉 삼천 가까이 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천팔백에서 삼천 사이 군인인데 그 정도면 진짜 괜찮은 거긴 하죠, 하죠 사실. 웬만한 그 신입 개발자보다 좋은 조건이니까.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건데 좀 그 중간에 이제 하시다가 물론 이제 쉬고 오실 수는 있는데 그게 그렇게 현실적이지 않아요. 이 년 뒤에 다시 온다는 거. 애들 제가 그 몇 년 만에 어떤 친구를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이렇게 저랑 약속한 걸 일단 깼어요. 그것 때문에 좀 짜증이 나 있는 상태긴 했는데 그, 그 다시 학교로 돌아가서 졸업하고 다시 오기로 한 상태였는데 그 친구가 어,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그리고 한 삼 년이 지났어. 삼 년이 지났는데 어, 자기 이제 뭐 개인적으로 다른 일을 하다가 왔더라고. 그러다가 이제 아이티 업계 오겠다고 막 박차고 온 거야. 수업에 왔는데 와서도 약속을 잘 안 지키더라고. 이제 이거 해오라고 했던 부분도 잘 안 지키고 좀 약간 지- 그러니까 이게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저랑 공부를 계속 하는 동안에는 말을 되게 잘 듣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잠깐 어디 갔다 오면은 말을 잘 안 들어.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머리가 컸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. 물론 그 친구가 그랬다는 건 아닌데 이제 그런 다른 케이스의 그런 사례들이 좀 있어요. 그러면서 아, 짜증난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좀 있거든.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속성 있게 교육을 해서 그 원하는 커리큘럼을 한 번에 완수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. 우리는 저렇게 이 년 동안 쉰다고 하면은 그냥 포기했다고 가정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그런 가정이 어, 성공률이 지금까지 거의 백 퍼센트라서 그런 애들은 금방 그만두더라고. 다시 와서 빡세게 공부할 자신이 없거든. 다이어트도 한 번 할 때 쫙 빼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공부도 어, 팀노바처럼 아예 진짜 스파르타식으로 막 하는 이런 곳들은 그러니까 한 번에 쫙 해야 되는 거지, 말로만 스파르타 이런 게 아니라니까. 우리는 우리는 뭐 육 년 칠 년 전부터 진짜 제대로 일 년 반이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 이 개발에 해볼 거 다 해보는 애들이거든. 그래도 부족하긴 해요. 근데 그러니까 연봉 사천팔십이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팀노바만큼의 결과가 나오고 싶으면서 팀노바만큼의 이제 시간을 희생하, 희생하지 않으면서 결과만 나오려고 하는 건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끊고 다시 하고 하는 거는 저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플랜은 사실은 아니에요. 뭐 할 수는 있겠죠. 할 수는 있겠지만 아마 효과 별로 없을 거예요. 저 이런 거 갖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아니니까. 솔직히 말해서 이건 진짜 원장이라면, 학원을 책임지는 원장이라면, 난 학원이란 말을 쓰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. 같은 동료로 가고 싶지 않아, 그들과. 근데, 근데 뭐 법, 법상 어쩔 수 없이 학원으로 분류가 되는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, 그 학원장 입장에서는 수익을 생각하면은 됩니다. 네, 됩니다. 오세요. 뭐든 됩니다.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. 하지만 나, 나를 거쳐간 사람들이 나중에 나를 욕하는 게 별로 싫거든. 그러니까 저 선택이 되게 좋았어 라고 만족도가 높았으면 좋겠거든. 음. 물론 이렇게 열심히 하고 결과 좋아도 연-, 최근 기수 연봉평균 사천팔십 돼도 욕한 애들 욕하더라고. 물론, 물론 최근 기수 애들이 욕했다는 건 아닌데, 어, 삼천육백, 삼천칠백 이렇게 보내줘도, 고졸애도 보내줘도 욕을 하더라니까. 와, 언제부터 본인이 그렇게 연봉이 높았다고. 아니 진짜 그런 애들 몇 번 봤거든. 하면서 한 예전 기수에 그런 애들이 좀 있었는데, 좀 약간 전 소시오패스적 성향이 있는 것 같아. 그런 사람들 보면. 아니 나한테 있을 때는 되게 잘했었거든, 저한테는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머리가 크니까 바뀌나 봐, 사람이. 아니면은 내 앞에서는 티 하나도 안 내다가, 왜냐면 내가 나가라 그러거든. 아, 싫으면 나가세요. 왜 굳이 여기서 고생을 하세요? 그렇게 대단하신 분이. 나, 나 이런 스타일이거든. 그러니까 앞에서는 얘기 못해도 괜히 이렇게 그 같이 잘 다니는 애들 옆에 가서 괜히 옆에 가지고 막 노프 팀장 쟤는 사업가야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. <laughs> 너무 어이없어가지고. 아니 사업가, 사업가인데 왜 여기서만 그렇게 나와. 모두 다 사업가면 원장들 다 사업가일 거 아니야. 그렇게 따지면 사업가는 맞지. 근데 약간 그 비하의 의미가 있는 거지. 저 사람은 개발자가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지. 근데 꼭 그런 애들 말 졸라게 안 들어가지고 어? 결과가 항상 안 좋아. 그런 애들만 연봉이 제일 최악이고 포트폴리오가 제일 최악이야. 그냥 말 잘 듣고 열심히 하는 애들은, 그냥 나 믿고 열심히 하는 애들은 결과 항상 좋거든. 그래서 내가 항상 지금 그 이 년 삼 년 지났는데 연봉 팔천 친 애도 저 수업할 때 엄청 열, 열심히 진짜 열의 있게 듣던 애야. 걔도 이 년 만에 팔천 된 애도. 그리고 막 이 년 만에 전문대 출신인데 막 육천 찍은 애도 아 맨날 팀장님 생각납니다 하면서 저 막 되게 최근에 너무 힘들었을 때 적자 났을 때 너무 힘들어서 내가 졸업생 때 좀 하소연을 했거든. 그랬더니 막 통닭 먹으러 통닭 보내주고 막 그래가지고 막 굽네 치킨도 먹고 막 그랬었거든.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런 애들은 충성도가 다르죠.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진짜 계속 끌고 가도 되는 애들인 게 고마움을 알잖아. 이게 그냥 알려준 게 아니란 거. 학원에 돈을, 그러니까 돈을 내가 백만 원 낸다고 백만 원의 가치를 온전히 똑같이 동일한 가치를 주는 게 아니에요. 돈의 가치란 건. 난 내가 받은 것보다 훨씬 많이 줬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연봉도 그러했거든. 그렇게 줘도 사람들이란 거는 그 좀 나중에 뒷말이 있더라고, 무조건. 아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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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깔 게 없어. 내 인성 빼고는 깔 게 없어. 근데 인성이라고 해도 내가 인성이 나쁘냐? 글쎄, 약속을 잘 지키는 게 인성이 나쁜 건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. 그럼 너 왜 이렇게 말을 직설적으로 하냐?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나쁜 건가요? 전문가가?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. 어, 왜냐면 저 친구가 어떤 문제점이 있는데, 예를 들어 저 친구가 지금 내가 의사라? 의사야? 제가 지금 황달이 좀 있어 보이고 간이 되게 안 좋아 보여. 근데 저 사람한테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이 속상할 것 같아. 그래서 얘기 안 하는 게 좋은 겁니까? 그냥 황달기가 있으신 것 같고 간 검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게 전문가가 해야 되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그 사람이 건강 나쁘다고 되게 본인은 안 좋겠지, 기분 안 좋겠지. 하지만 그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전문가 역할 아닌가? 어. 그리고 거짓말 안 했고, 근데 취업한 애들 다 사실이고, 다들 얼굴 까고, 어, 최근에도 왜냐 취업하면 회사명 까고 더 이상 뭐 어쩌라고? 어. 더 공개할 수 없는 걸 공개하는데 욕먹는 거는 그 시장이 이상한 거 아니에요? 어, 그런 거죠. 어. 그러니까 이런 게 너무 너무 논리적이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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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한 거잖아. 근데 내가 이거 하다 보면 쓸데없는 얘기 하는데, 아무튼 제가 이렇게 여기 오실 때 항상 어, 팀노바에서 하는 플랜이나 이런 것들이 단순한 게 별로 없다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돼요. 저도 사실 그냥 오시면 돈 되니까 그냥 돈 돈 돈 돈 해도 되는데, 어쨌든 우리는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. 나는 늘 말하지만 어, 같이 잘 돼야 나중에 뒷말도 없고, 그리고 학원 운영은 장기적으로 봐야 돼요. 왜냐면 학원 졸업생들이 정말 나중에 딴소리 할 수 있거든. 그런 케이스가 한 사 년 전 막 이렇게 졸업했던 애가 그런 얘기를 한 걸 몇 번 봤거든. 그런 애들이. 그러면서 와, 뭐 저 쟤네들은 애초에 걸렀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는데, 수업 들을 때는 어, 엄청 그렇게 하던 애들이 그런다니까. 그래도 욕을 먹는 게 학원인데, 어, 그 중에도 그래도 제일 안 먹고 싶은 거지. 팀노바 욕하는 건 진짜 양심이 없는 거야. 내가 한 명 한 명 어떤 애들이 어떤 상태였던 거 다 얘기 다 할 자신 있거든. 팀노바 졸업생 한 명 한 명에 대한 히스토리를 다 알고 있어요. 얘가 어떤 단점이 있었고 다 기록을 해놨고 어떤 걸 고쳐줬으며 어떤, 어떤 회사를 갖고 다 있어. 모든 자료가 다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말이 나온다는 거지. 웃겨요. 자기네들 아쉬운 거 있을 때는 절대 그렇게 안 해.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서는 이제 아쉬운 거 없다고 판단한 거지. 어, 그렇게 판단했을 때 너무 달라지는 거 보면서 아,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지. 물론 이제 최근 한 이, 삼 년 사이에 졸업한 졸업생들이랑은 사이가 좋죠. 근데 예전, 예전 졸업생들. 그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좀 되게 많이 이제 현타 올 때가 있었죠. 그것 때문에 상처받은 적도 있고. 어쨌든 어, 저는 제 신념대로 일단 갈 겁니다. 일단은 이 년간 일하시고 오시는 플랜은 절대 좋지 않아요. 공부의 흐름이 끊깁니다. 하실 거면 한 번에 하고 가는 방향이 좋아요. 그리고 보충역 쪽에서 이번에 뭐 우리 팀원들 자랑 좀 하자면 엄청 결과 좋았어요. 거의 올킬? 열 개 보면 열 개 다 붙는 수준이었어요, 이 친구가. 그러니까 보충역 자체를 연장할 수 있는 플랜을 한번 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격증 시험이나 뭐 이렇게 대학교 진학을 하면은 되는 거 아닌가? 되게 저렴한 방통대 이런데 할 정도도 안 되면은 그러니까 자격증 시험을 본다고 하고 뭐 하는 방법도 있고 막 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답변 드릴게요.